자, 오늘은 신동학 씨에 대한 영상이 떡상했기 때문에 재벌들의 영상을 하나 더 만들려고 하는데, 이번엔 재벌 중에 뭔가 망나니 같으면서도 뭔가 좀 이 사람 뭐지? 엄청 특이하네? 뭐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독특한 인물 3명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재벌이라고 말하긴 좀 애매하지만 올해 매출이 2조가 넘고 야구 때문에 유명해진 넥센가에 잘 알려지지 않은 사건부터 살펴볼게요. 때는 2010년 12월, 얼굴조차 알려지지 않은 넥센가의 차녀 강소영 씨는 경호업체 직원인 송 씨에게 구두계약을 통해 다소 은밀한 용역을 의뢰하게 됩니다. 저기, 나 얼마 전에 이혼한 거 알죠? 내 추측이 맞다면 전남편이 나랑 이혼한 이유가 내연녀가 있어서 그런 게 100%예요. 그러니까 전남편의 내연녀가 누군지 또 그년 얼굴이 어떻게 되는지 온 동네를 다 뒤집어서라도 조사해오세요. 여기서 강소영 씨가 이미 이혼했는데도 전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려고 한 이유는 법적으로 위자료 청구는 이혼 후 3년 이내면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송 씨는 강소영 씨가 대기업 회장의 딸인 만큼 신분이 확실한 데다가 자신의 회사 대표와도 사적으로 친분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순순히 그 제안을 받아들였다 합니다. 하지만 송 씨는 두 달 남짓한 기간 동안 전남편의 외도 사실을 찾기 위해 강소영 씨가 말한 정보를 토대로 내연녀 찾기에 돌입했지만 백방으로 수소문해봐도 별다를 것 없는 정보에 내연녀로 의심되는 여성의 머리카락조차 찾을 수 없었고, 강소영 씨는 특별한 성과가 없다는 이유로 송 씨의 대금 지급 요청을 묵살하게 됩니다. 결국 송 씨는 대금 지급이 계속해서 거절되자 이를 그만두기로 결정하고 사건이 커지는 것을 막기 위해 사전 절차로 2011년 3월 내용증명까지 보냈지만 이마저도 개무시를 하자 2주 뒤 법원에 고소장을 접수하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이 대금이 과연 얼마길래 그렇게까지 안 주는 걸까 찾아봤는데 고작 1,500만원, 정확히는 1472만 5천원이었습니다. 당연히 일반인이라면 1,500만원이 큰 돈이지만 그래도 당시 매출 1조를 달성한 기업의 회장님 딸인데 좀 너무하긴 했네요. 그리고 여기서 더 가관인 건 지금 아빠한테 용돈이 끊겨서 돈이 없으니 아빠 번호 줄 테니까 아빠한테 돈 받으세요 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에 송씨는 회장 비서실에 연락해 사정을 토로하고 대금 지불을 요청했으나 비서실 측에선 알아보고 연락하겠다는 무성의한 답변만 돌아왔고 또다시 대금 지급이 차일피일 미뤄지자 결국 송씨는 소송전으로 방향을 틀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이 살면서 한 번도 들어보기도 힘든 생소한 사건은 2012년 1월 법원이 피고 강소영 씨는 원고 송씨에게 1472만 5천원의 용역대금과 이에 대하여 2011년 7월 1일부터 갚는 날까지 연 20%의 비율로 계산한 돈을 지급하라. 그리고 강소영 씨가 진행된 소송 비용을 부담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그러나 강 씨는 1심 판결에 반기를 들며 법원에 항소장을 제출하고 이의 신청을 하게 돼요. 당시 재계 반응을 보면 아버지가 1조 클럽에 입성한 기업 수장의 위치에 남부러울 것 없는 대기업 따님이 1,500만 원이 없어 법정 공방에 휘말리니 웃지 못할 송사에 재계는 황당무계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재계 관계자들은 특히 이번 소송이 고공매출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넥센타이어에 크나큰 이미지 훼손을 가져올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강병중 회장이 이를 지켜보고만 있어 납득이 되지 않는다는 반응이다. 또한 일각에서는 40이 넘는 딸의 용돈을 끊어야만 했던 강병중 회장의 속사정은 오죽했겠냐는 반응도 흘러나오면서 증권가에서는 이에 대한 구설수와 부녀지간에 대한 소문만 무성하게 자라나고 있는 실정이다. 하지만 증폭되는 의구심에도 불구하고 소영씨를 비롯한 오너 일가 그리고 기업 이미지를 실추당한 넥센타이어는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다. 한편 언론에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마자 강씨는 곧바로 소를 취하하게 되는데 아마도 넥센이 회사 이미지 때문에 사건을 빠르게 마무리 지으려고 한 것 같죠. 회사를 경영위기에서 구해내고 넥센을 부활시킨 강병중 회장은 2011년 가장 존경받는 기업인상을 수상했었지만 철없는 딸의 행동으로 명예가 실추하게 되었습니다. 여담으로 강병중 회장의 오촌 조카가 바로 국민 MC 강호동이라 합니다. 자, 암튼 이번엔 재계순위 8위 현대중공업 정몽준 회장의 막내 아들 그리고 미개 발언으로 유명한 일명 정몽주니어 정예선에 대한 사건을 알아보겠습니다. 때는 2014년 4월 세월호 사건 이틀 후 강남 대성학원에서 재수 중이던 몽주니어는 페이스북에 아버지 가슴에 비수를 꽂는 역대급 글을 남깁니다. 박근혜 대통령 지난번에 칼빵 맞을 뻔한 거 모르냐? 경호실에서는 경호 불안전하다고 대통령에게 가지 말라고 제안했는데 대통령이 위험한 거 알면서 방문 강행한 거야. 비슷한 사건 일어나도 이성적으로 대응하는 다른 국가 사례랑 달리 우리나라 국민은 대통령이 가서 최대한 수색 노력하겠다는데도 소리 지르고 욕하고 국무총리한테 물세례하잖아. 국민 정서 자체가 굉장히 미개한데 대통령만 신적인 존재가 돼서 국민의 모든 니즈를 충족시키길 기대하는 게 말도 안 되는 거지. 국민이 모여서 국가가 되는데 국민이 미개하니까 국가도 미개한 것 아니겠냐 라는 말을 했습니다. 뭐 당연히 파장은 엄청났습니다. 근데 문제는 자기만 욕을 먹으면 상관없는데 당시 정몽준이 새누리당의 무려 서울시장 후보였다는 겁니다. 안 그래도 박원순 후보에게 여론조사에서 밀리고 있던 상황에 막내 아들의 저 발언으로 3일 뒤 유가족과 실종자 가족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머리 숙여 깊이 사죄드립니다. 제 막내 아들의 철없는 짓에 아버지로서 죄송하기 그지없습니다. 우리 아이도 반성하고 근신하고 있지만 이 모든 것이 아이를 제대로 가르치지 못한 저의 불찰입니다. 그러나 이번엔 부인 김영명 씨가 아들의 발언을 해명한답시고 내 아들이 바른 소리 했지만 시기가 좋지 않았다 라는 뉘앙스의 발언을 해서 또다시 정몽준 후보는 곤욕을 치르고 빡친 세월호 유가족들은 정예선을 고소, 부인 김영명 씨도 선거를 2주 앞둔 상황에 선거법 위반으로 고발당하고 또다시 정몽준 후보는 고개 숙여 사죄했지만 결과는 뭐 참담했죠. 참고로 이 패배가 정몽준의 공직선거 첫 패배라고 합니다. 전두환의 출마 포기 압력에도 꿋꿋이 울산에서 승리했던 정몽준이 당시 7선이었는데 막내 아들의 이 발언이 이미 전세가 불리한 상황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할 순 없지만 영향이 크긴 했습니다. 여담으로 이후 정몽준은 거의 정계 은퇴 상태고 가장 최근 소식은 며칠 전 유상철 감독의 조문을 왔다고 하네요. 뭐 암튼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 아버지를 낙마시킨 철부지 아들로 기억되지만 제가 처음에 뭔가 망나니 같으면서도 이 사람 뭐지? 엄청 특이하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독특한 인물을 알아본다 했잖아요.
이분이 그분입니다. 미개 발언으로 재수학원을 몇 개월 쉬는 바람에 원래 충분히 갈 수 있었던 서울대 철학과를 뒤로하고 연세대 철학과에 입학하게 됐는데 학교에선 거의 뭐 유명인사예요. 썰에 의하면 초딩 시절 차범근 축구교실에 다녔고 고딩 시절엔 고래밥을 좋아해서 친구들에게 매일 1,000원씩 빌리고 기사님이 차를 태워주심에도 지각을 밥 먹듯이 해서 지각비를 모으는 1등 공신이었는데 차는 현대 베라크루즈였다 합니다. 재수생 시절엔 추리닝을 즐겨 입는 수수한 옷차림 때문에 누구도 재벌 3세일 거라 예상하지 못했다 하며 다른 재벌 자녀들과 달리 대중교통을 이용하기도 했고 잠이 많지만 늦은 시간까지 공부한 차남을 위해 정몽준이 등교할 때 차량 혜택을 줬다 합니다. 또 미개 발언 사건이 터졌을 때 집에서 호출 전화를 받고 학원에서 조퇴하고 카더라에 의하면 이때 정몽준에게 뺨을 맞았다는 소문이 있었는데 혼이 나긴 했어도 맞진 않았다고 합니다. 사건이 터지고 몇 달 후 학원으로 복귀했을 땐 모두가 재벌 3세인 것을 알게 된 후라 새콤달콤을 먹을 때 서민 체험한다 놀렸다 하고 연세대 재학 시절엔 과방에 들어갔을 때 어? 정몽준이어다 라고 동기가 놀리자 화가 나 과방을 뛰쳐나갔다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특이한 건 연세대 힙합 동아리 RYU에서 활동했었습니다. 본인 꿈이 랩하는 철학과 교수라고 했다고. 또 술자리에서 큰 소리로 자기소개하는 FM을 시키면 철학과 named 정몽주니어입니다 라고 했다 합니다. 유쾌한 친구죠. 그리고 2016년경엔 신촌역 앞에 GS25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는 것이 목격되었다는 썰과 이때 알바하다가 사장님한테 혼난 적이 있었는데 친구한테 한탄하면서 우리 아빠가 맘만 먹으면 이 가게 살 수 있는데 라고 했다고. 또 인천송도 근처 PC방에서 를 외치며 롤을 하는 모습이 목격되었다는 썰과 군대 가기 전에 유흥 같은 건 일절 안 하고 PC방에서 주구장창 롤만 했다 합니다. 그리고 요즘엔 정몽준이 ROTC 중2 전역, 몽주니어는 공군으로 현역 입대해서 얼마 전에 만기 전역, 연세대는 정시로 합격했다 보니 재벌답지 않은 소탈함과 유쾌함 덕분에 현재는 오히려 미개 발언은 묻히고 이미지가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변인들에 의하면 재벌 3세라는 사실을 티내지 않고 매우 평범하게 지낸다고 하네요. 자, 이번엔 마지막 개인적으로 굉장히 특이하다고 생각하는 콩가루 집안 한진조 씨 일가의 막내딸 조현민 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이분은 이런저런 사건으로 워낙 유명하죠. 2014년에 터진 땅콩의 앙을 언니 조현아의 잘못이 아닌 모든 임직원의 잘못이라고 하다가 여론의 뭇매를 맞고 조현아에게 반드시 복수하겠어 라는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에 대해 사과문은 올렸지만 2018년엔 세 모녀가 모두 논란이 터지며 구설수에 오르게 됩니다. 조현민은 대한항공의 광고 대행을 맡고 있는 업체와의 회의 자리에서 영국편 광고 캠페인과 관련해 자신의 질문에 답변하지 못하자 직원의 얼굴에 물을 뿌리고 바닥에 유리컵을 던지고 음료가 든 종이컵을 던지게 됩니다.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 이게 법적으로 중죄는 아니라서 나중에 모두 혐의 없음 처분을 받았다 해도 기업 이미지에 타격이 가고 물컵 갑질 논란이 조현민의 갑질 리스트가 폭로되는 계기가 돼요. 한 홍보 행사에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 연예인 한 명이 출연하는데 그 사람의 얼굴이 인쇄된 현수막 5개 중 하나가 약간 좀 구겨졌다고 나머지를 다 뜯어버려서 행사가 더 엉망이 됐다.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나선 직원이 명함을 주니까 어딜 사원나부랭이가 나한테 명함을 줘 라며 모욕을 주고 행사 다음 날엔 대한항공 본사에 소환해 1시간 동안 폭언과 함께 다이어리와 펜을 던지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이분 키가 본인 피셜로 175라 키가 크다느니 키가 몇이냐느니 질문하면 소리 소문 없이 다른 부서로 이동시켰고, 한 번은 조현민이 여름휴가 후 쌍꺼풀 수술을 하고 돌아왔는데 한 상사가 예뻐졌네 한마디 했다가 다른 부서로 배치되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조현민이 간부에게 소리치는 영상까지 공개되면서 성격이 완전 개차반이라는 이미지로 낙인 찍힙니다. 그런데 이분도 뭔가 좀 이 사람 뭐지? 라는 느낌이 들게끔 하는 굉장히 특이한 사람이에요. 우선 생뚱맞게 스타크래프트를 좋아했습니다. 그것도 보통 좋아한 게 아니었어요. 2010년 터진 마재윤 선수의 승부조작 사건으로 몰락해가던 스타판에서 스타팬들에겐 거의 뭐 구세주였어요. 일단 스타팬 자체가 항공권 구매력이 높은 연령대가 아닌데 대한항공이 2010년 스타리그의 스폰서로 본격적으로 나서더니 2010 시즌1의 결승전을 대한항공 본사 격납고에서 할 수 있게 장소를 제공해주고 시즌2의 결승전은 중국 상해의 랜드마크인 동방명주에서 치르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때 승부조작 파장이 엄청나서 리그가 없어질 위기에 봉착한 상황인데도 전폭적인 지원을 해줬고 대한항공 입장에선 별로 얻을 게 없었음에도 다음 해까지 진에어로 스폰해주고 스타2 출시 때는 항공기에 특별 도장까지 하게 됩니다. 심지어 한 커뮤니티에 글까지 쓰면서 홍보했는데 조현민이 얼마나 스타의 진심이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또 대한항공 뉴질랜드 광고편에 본인이 직접 출연해 번지점프를 뛰는 열정을 보여주고 2014년엔 한 아침 프로그램에 출연합니다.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죠. 여기서 조현민은 29의 최연소 임원 단 거 제가 낙하산이라 그래요 라며 쿨하게 인정하고 자신의 이상형을 키가 크고 옷 잘 입는 남자 조인성으로 밝혔는데, 다시 2018년 물컵으로 돌아가 보자면 사건 1개월 뒤 조금 무서운 기사가 터집니다. 아까 자신이 좋아하는 남자 연예인의 얼굴이 인쇄된 현수막 하나가 조금 구겨졌다고 다른 현수막을 다 뜯어버렸다 했잖아요. 근데 조현민은 이 남자 연예인을 팬으로서 좋아한 수준이 아니라 뒤를 쫓아다닐 만큼 사생팬 수준이었고, 심지어 대한항공 직원들을 시켜 남자 연예인의 집 비밀번호를 알아낸 뒤 조용히 몰래 들어가 기다리기도 했다 합니다. 기사에선 조현민이 현수막 사건에서 애정을 쏟은 주인공은 기혼의 유명 가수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카더라에 의하면 그 가수가 대한항공과 제휴를 맺은 적이 있었던 B라는 말이 있습니다. 현수막 사건이 정확히 언제인지 알려지진 않았지만 B와 대한항공이 손잡은 게 2007년, 조현민이 대한항공 광고선전부 과장으로 입사한 연도도 2007년. 아, 물론 이건 소문에 불과합니다. 팩트는 확인된 게 없어요. 그런데 이분은 이걸로 끝이 아니에요. 전 이 부분이 제일 특이하다고 느꼈는데, 조현민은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여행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그리고 싶었다며 동화를 집필합니다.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2014년엔 오키나와 편과 미국 편을, 15년엔 이탈리아 편과 16년엔 호주 편을, 17년엔 홍콩 마카오 편을 내놓아요. 개인적인 생각엔 이분은 뭔가 한 가지에 빠져들면 그것에는 정말 진심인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아침 프로에 나왔을 때도 광고는 자신 있다고 말했거든요. 그러니 자기가 빠져든 광고라는 분야에 광고 대행사가 마음에 안 들면 진심으로 욕하지만 빠져든 게임이 있으면 전폭적으로 지원. 그러나 빠져든 사람이 있으면 스토킹. 하지만 아이들이 좋으면 동화집필. 한마디로 한 곳에 집중하면 어설프게는 안 하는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쟁취하려는 성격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뭔가 참 특이한 성격의 재벌 넥센가의 차녀 몽주니어 조현민에 대해 알아봤고, 하나만 더 말하자면 조현민 씨의 본명은 에밀리 조이고 한국인이 아닌 미국인입니다.